목마사지기의 새로운 강자, 도매창고 골프공 목안마기 경추 목마사지기 뒷목 시원한 어깨 지압기는 간편하면서도 강력한 지압 효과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골프공처럼 생긴 단단한 지압구슬이 목과 어깨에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며 손잡이로 원하는 강도와 위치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집이나 사무실, 여행지에서도 간편하게 활용 가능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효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특히 목과 어깨 피로를 빠르게 해소하는 데 탁월하며 부모님 선물로도 인기 만점입니다. 실사용 후 이 가격에 이 효과라니 대박! 이라는 찬사와 함께 꾸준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